건강검진 받으세요, 형?
재작년에 받았어.
어때? 건강은 괜찮으세요?
너무 건강해. 근데 위가 약하대. 위 약한 걸 모르고 나는 평생을 가끔 사과 먹으면 속이 쓰렸어. 별 생각 없이 아, 왜 속 쓰리지라고 느꼈거든. 알고 보니 위가 약했던 거야. 그래서 코로나 때 너무 아파서 건강해지려고 약 먹고 홍삼 먹고 위에 스크래치가 난 거야.
다 때려 넣었구나.
위경련 와봤어. 그래서 처음으로 위경련 왔는데 응급실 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.
안 와봤어요. 사진이 뒤틀리죠? 안 가셨어요?
너무 잠결이어서.
위경련은 응급실을 무조건 가야 되는데?
새벽 4시인가 그랬어. 근데 위경련 딱 오기 시작한 거야. 쫙 괜찮았다가 쫙 괜찮았어 이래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! 자다가 아!
아니 근데 응급실 안 갔다고?
뭐야? 아, 근데 졸리잖아.
아니 잠이 중요해요?
한 세네 번에 하다가 이제 그때 깬 거야.
괜찮아지셨어요?
도저히 안 되겠어서.
결국 갔어요, 병원을?
아니, 그냥 결국 잤어 그냥.